어떤 냄새에는 시간이 숨어 있습니다. 겨울철 교복 깃에서 나던 울냄새, 비오는 날 젖은 운동화와 섞여 올라오던 복도 냄새, 그리고 교문 앞에서 바람처럼 흩어지던 그 시절 우리의 한숨들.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교복은 학생의 몸을 감싸는 옷이 아니라 하나의 시대 규칙이었습니다. 잘라낸 바짓단 하나, 풀린 단추 하나에도 관리지도 선생님의 매서운 눈길이 따라붙던 시절. 그러나 그 규제 속에서도 우리는 자꾸만 자유를 꿈꾸고 말았죠. 누군가는 교복이 답답했다고 말합니다. 누군가는 아직도 그 교복을 버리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억압이었고 또 추억이었고 무겁고도 이상하게 따뜻했던 사춘기의 그림자 같은 존재. 오늘 우리는 교복의 시대를 다시 걷습니다. 우리의 첫 고민, 첫 반항, 첫 사랑이 함께 있던 그 길을 다시 한번 천천히 걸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추억을 깨우는 시간, 교복의 기억, 사춘기의 그림자입니다. 오늘의 방송은 라디오 다큐 형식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우리는 한 벌의 교복을 통해 그 시대의 공기, 학생들의 꿈과 두려움, 그리고 잊혀졌던 어린 날의 감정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려 합니다. 교복을 단속하고 머리카락 길이를 재고 바지통을 줄였는지 손으로 쥐어보던 선도부의 손길까지, 그때를 살아낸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억하는 작지만 잊히지 않는 장면들. 그러나 그 규율 속에서도 우리는 친구를 만나고 부모님 몰래 바지통을 넓히고 좋아하는 아이 옆자리에 앉기 위해 눈치 보며 뛰어다녔습니다. 교복은 억압이었지만 또한 우리의 가장 빛나던 시절을 담고 있었죠. 그럼 지금부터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교복의 시대, 그 속에서 살았던 소년과 소녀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 시절 학생은 멀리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검정 교복, 번들거리는 딱딱한 원단, 목을 꼿꼿하게 세워야만 했던 플라스틱 카라, 그리고 가슴에 달린 학교 배지와 학년 표시, 명찰까지. 그 모든 것이 한 사람의 청춘을 규율이라는 틀 안에 단단히 묶어두고 있었던 때.
지금부터 그 교복의 무게를 다시 떠올려 보려 합니다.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의 교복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교복은 학생이 지켜야 할 규칙 그 자체이자 사회를 구성하는 질서의 상징이었습니다. 남학생 교복은 반드시 검정색이었고 천은 딱딱하고 빳빳했습니다. 세탁을 해도 잘 부드러워지지 않고 햇볕 아래 오래 서 있으면 몸에 열이 차오를 만큼 무거운 재질. 팔을 구부릴 때마다 옷깃과 소매가 몸을 긁어 살갗이 빨갛게 일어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에 남는 건 플라스틱 카라입니다. 얇지만 단단한 플라스틱 조각을 교복 흰 와이셔츠 깃 안쪽 주머니에 끼우는 구조였죠. 이걸 끼우면 목이 자연스럽게 꽉 조여지고 고개를 조금만 숙여도 플라스틱의 모서리가 턱을 톡톡 찔렀습니다. 처음 착용하는 일 학년 때는 왜 이렇게 숨이 막히지? 이걸 왜 꼭 끼워야 하지? 이런 생각이 하루에도 열 번씩 들었습니다. 그 위로 교복 윗깃을 올리고 목 끝에 후크를 걸어 잠그는 순간 학생이라는 신분은 완전히 잠겨버린 느낌이었습니다. 여학생 교복은 치마 폭이 좁고 무릎 아래까지 길게 내려와 걸을 때마다 소리가 사락사락 났습니다. 속치마까지 입어야 했기 때문에 여름엔 땀이 등과 허리에 차곤 했죠. 그 위로 학교 배지가 달렸습니다. 학교마다 디자인이 달랐지만 대개 금속 재질의 무게가 있었고 햇볕을 받으면 반짝이며 존재를 드러냈습니다. 그 아래에는 작은 색표가 하나 더 달려 있었는데 이것이 바로 학년 배지. 빨강이면 일 학년, 파랑이면 이 학년, 노랑이면 삼 학년. 색만 봐도 누구나 바로 학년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명찰을 달아야 했습니다. 이름, 반, 번호가 그대로 노출되는 시대. 그래서 학생은 거리 어디를 지나도 누구인지, 어디 소속인지, 몇 학년인지 모두가 즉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복 말고도 중요한 옷이 있었죠. 바로 교련복입니다. 교련복은 일종의 작은 군복이었습니다. 색은 카키색 혹은 올리브색. 천은 두꺼워서 움직일 때마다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났고 허리엔 분장끈 같은 벨트를 매야 했습니다. 교련 시간에는 제식 훈련을 하기도 했고 모자를 착용해야 했는데 이 모자를 쓰면 정말 군대의 분위기가 났습니다. 또 하나 학생들의 개성을 제일 많이 드러냈던 건 체육복이었습니다. 하지만 체육복도 자유롭진 않았죠. 학교마다 색깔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파란색 학교는 전부 파란색 체육복, 초록색 학교는 초록색 체육복, 심지어 바지 옆선에 흰 줄 개수까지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체육복을 입고 동네를 돌아다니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죠. 아, 저 학생은 어느 학교구나. 학생은 어디를 가든 익명이 될 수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그 무거운 교복을 입고 나서야 비로소 등굣길이 시작됐습니다. 아침 버스 정류장은 늘 북적였습니다. 신문 광고 전단을 돌리는 아저씨의 목소리, 김밥집에서 풍기는 참기름 냄새, 어묵 국물에서 피어오르는 뜨거운 김, 그리고 길가 노점에서 튀겨내던 꽈배기 냄새까지. 도시의 아침은 소리와 냄새로 가득했죠. 버스가 정류장에 도착하면 문이 열리기 전에 이미 사람들 틈에 끼어 억지로 타야 할 때가 많았습니다. 버스 안은 늘 만원. 버스 흔들림에 몸을 유지하려고 손잡이를 꽉 잡고 서 있어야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교복 깃과 카라가 목을 불편하게 해긁었고 뒤에서 사람들의 가방과 팔꿈치가 부딪힐 때마다 딱딱한 교복이 몸과 맞부딪히며 괜히 더 아팠습니다. 여학생들은 버스 높이를 올라탈 때마다 살짝씩 발걸음을 조심스러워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학생들의 가장 큰 스트레스는 선도부 단속이었습니다. 정문 앞에는 항상 선도부가 서 있었고 한쪽에는 체육 선생님이 서 있었습니다. 머리 길이 규정, 교복 단추, 명찰, 배지, 치마 길이 하나라도 어긋나면 바로 정문 옆으로 불려나갔습니다. 그래서 등굣길에서는 친구들끼리 교복 때문에 온갖 투덜거림이 쏟아졌습니다. 야, 이 카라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야, 조심해라. 오늘 선도부 개엄격하대. 너 목 후크 안 잠갔잖아. 걸리면 끝이다. 아, 몰라. 이거 잠그면 숨을 못 쉬겠어. 투덜거림 속에서도 친구와 함께 걷는 그 길은 왠지 모르게 든든했습니다.
서로 불편함을 나누고 서로를 챙겨주며 하루를 함께 시작하는 시간. 그것이 바로 그 시대 청춘들의 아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규율 속에서도 학생들은 자신을 찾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작고 조용한 반항들이 시작됐습니다. 남학생들은 바지통을 몰래 넓히거나 줄였습니다. 유행은 스키니 바지처럼 좁은 바지 혹은 살짝 나팔 모양 바지였기 때문입니다. 학교 규정은 반드시 일자 바지였지만 학생들은 몰래 재봉틀 앞에 모여 삐뚤빼뚤하게라도 바지를 뜯어 고쳤습니다. 여학생들은 치마 길이를 조금 줄이거나 속치마를 살짝 빼 입기도 했습니다. 규정 길이에서 단 이에서 삼 센티미터만 짧아져도 기분이 달라졌습니다. 이 정도쯤은 나도 괜찮겠지, 이런 마음으로 말이죠. 그리고 가장 흔했던 반항은 목 후크 풀기였습니다. 플라스틱 카라와 후크를 완전히 잠그는 것은 마치 목을 스스로 옭아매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딱 하나만 풀어도 상쾌한 바람이 쓱 들어왔습니다. 그 작은 틈이 자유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걸리면 바로 교무실행. 그래서 친구들끼리 쉬는 시간마다 서로 교복 상태를 점검해주며 작은 음모를 꾸미곤 했습니다. 야, 담이 몬다. 후크 잠고. 잠깐만. 숨 좀 쉬자. 걸리면 부모님 호출이야. 빨리 잠가. 그렇게 웃음과 긴장 속에서 작은 반항은 계속됐습니다. 그 반항은 단순히 멋내기가 아니었습니다. 그 시대를 버티면서 자신만의 개성을 지키고 자신을 표현하고 싶었던 아주 조용한 그러나 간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그 작은 몸부림들이 모여 각자의 청춘을 만들었고 그 청춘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목을 조이던 플라스틱 카라, 저 멀리서도 한눈에 보이던 체육복의 색, 학교 배지와 학년 배지, 그리고 그 속에 숨겨져 있던 작은 반항들까지. 불편했지만 그때 우리는 그 옷을 입고 웃고 울며 어른이 되어갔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교복 속에서 피어났던 청춘의 따뜻한 순간들을 들여다보겠습니다.